부의 시작. 부의 출발점은 생활 습관이라네. 가난이라는 게 사고방식이나 행동 습관에서 오는 생활 습관 질병이라는 것이야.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시스템과 돈이 새어나가지 않는 시스템을 동시에 습득하는 것이라고 해. 첫 번째, 출발점부터 다른 부자의 생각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네. 생각하는 것은, 자, 첫 번째, 나눗셈이 아닌 곱셈을 생각하라고 해. 저축에서나 소비에서나. 예를 들면 이백만 원짜리 자전거를 사면서 십 년을 탄다면 일 년에 이십만 원, 한 달에 대략 만 칠천 원, 매일 타면 하루에 육백 원도 안 되는 돈이야. 이런 식으로 나눗셈을 하는 사람들은 먼 훗날에도 저공 비행하는 삶을 살리라 하네. 신용카드 할부금, 담보대출금 등에서도 마찬가지야. 지출해야 할 총액을 계산하라는 것이지 매월의 할부금만 생각한다면 나눗셈의 함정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야. 휴대전화의 부가서비스도 주의하라네. 월 삼천 원이 아닌 연간 삼만 육천 원으로 계산하라는 것이야. 과거의 추억은 과거에 두고 미래 전략을 짜라는 것. 가난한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과거에 잘 나갔다는 것만 기억하고 말하느라고 미래가 없다는 것이야. 돈은 친구가 아닌 금융권에서 빌리라는 것. 돈에서 실패할 경우의 수도 대비하라는 것이야. 가난은 돈이 없는 것뿐이지만 빈곤은 돈도 없고 도와준 사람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는 상태라는 것이야. 그리고 무엇이든지 보고 끝내지 말고 큰 그림을 그리라는 것. 우선 행동하라는 것이야. 돈을 불리려면 직접 행동해서 수익을 창출하라는 것이지 바라만 보고 평가만 하는 그림의 떡은 돈이 될 수 없다는 것이야. 부자란 한정된 시간 내에 확실하게 부를 쌓은 성자. 인생의 시간은 한정된 것이라는 것 잊지 말라는 것이지. 나중에 두고 봐. 나도 하면 할 수 있어. 그러나 나중은 절대 지금이 되지 않는다는 것. 돈에 대해서는 가까울수록 믿지 말라고 하네. 신뢰와 신용은 다르다는 것. 돈에 대해서도 가족도 신용하지 말라고 해. 의심하라는 것이 아니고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필요한 문제라고 하네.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정리해서 돈으로 연결 짓는 것. 머릿속은 하나의 책장과 같으니까 정리를 잘하라고 해.
판단을 내리고 책임을 지는 것은 나 자신, 인생도 돈도 스스로 책임지고 컨트롤하라는 것. 가난에 민감하라고 해. 잠재된 가난을 깨닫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올바르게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돈의 외모에도 성격에도 흥미를 가지고 좋아해보라고 하네. 지폐마다 누구의 초상화인지 알고 있나 묻고 있네. 부자는 돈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 돈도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 곁에 머문다는 것이지. 그리고 이제 행동 습관을 말해. 가난한 자와 출발점부터 다른 부자의 행동 습관. 쓸데없는 영수증, 특별히 포인트 카드 같은 것은 버리고 지폐는 가지런히 하라는 것이야. 지갑도 깔끔하고 단정해야 한다는 것. 친한 사람과 돈거래는 아니라는 것 거듭 말하네. 돈이, 돈이 활용할 수 있는 소비인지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해. 어려울 때는 친구가 몇 명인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 그러니까 인맥을 넓히는 목적으로 지출은 하지 말라는 것. 신뢰를 추구로 한 제대로 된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지. 책상 위를 깔끔하게 하라고 하네. 지저분한 테이블 위는 가난의 놀이터라는 것이야. 약속 시간 오 분 전을 엄수하라고 해. 시간 엄수는 돈을 버는 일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시간을 지키지 않는 행동에는 중요한 업무를 맡길 수 없는 사람의 특징이 모여 있다는 것. 그래서 공과금 연체 같은 것도 같은 맥락이야. 청소하면 돈의 운이 좋아진다네. 돈에도 마음이 있어서 깨끗한 곳을 좋아한다는 것이야. 맛있는 음식은 얻어먹지 말고 제 돈 내고 먹으라고 해. 그리고 적당히 먹을 것을 강조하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끔하게 구두를 닦고 신발 정리까지도. 자기 관리가 확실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지. 십 원, 백 원 같은 잔돈도 돈이라는 것. 건처에 흐트러진 잔돈이 없도록 하라는 것. 돈은 사회의 혈액이다. 돈이 흐름으로 사회는 건강해진다. 그렇다고 지갑, 카드, 잔돈을 모두 담아서 불룩해진 지갑을 가지고 다니지는 말라고 해. 기회가 찾아왔을 때 확 잡아챌 수 있는 준비는 미리미리 하라는 것. 그 다음에 가난한 자와 출발점부터 다른 부자의 자기 관리야. 내가 얼마만큼 나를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하면서 들었으면 좋겠네. 완벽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뛰어들 적당한 타이밍을 노려라.
돈 버는 아이디어 완벽하지 않아도 세상에 풀어내라고 해. 월급을 받아도 늘 투잡이나 재테크를 궁리하라는 것이야. 매일 고기 잡으러 나가는 어부와 가끔 고기 잡으러 나가는 어부, 어느 쪽이 프로일까 묻네. 매일은 땡이라고 해. 우수한 어부는 바람이나 파도를 읽고 고기를 잡을 수 있을 때에만 나간다는 것이지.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로 활력을 유지하라. 충동적인 쇼핑보다는 산책이 낫다는 것. 스트레스를 친구 삼아 잘 놀아라고 해. 부자의 배움터라는 것이야. 만취하는 것, 자아도취도 허용하지 말라는 것. 취해서 하는 판단은 모두 무효라고 해. 자신의 소소한 노력에 보상하지 말라고 하네. 노력 자체가 보상이니까. 시댁이거나 친정이거나 오고 가는 돈이 없을수록 내 가정이 화목하다고 하네. 비만과 가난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 마음과 몸은 닮은 꼴이기 때문에 몸이 탄탄해지면 자연히 마음도 가벼워지고 지출도 줄어든다는 것. 생활 습관을 바꾸는 체질 개선은 가난한 성질 개선과 함께 한다는 것이야. 비만은 경제학적으로 보면 빚 그 자체지. 빚지는 사람의 성격 중에 하나는 뒤로 미루는 일이야. 돈의 무서움을 아는 사람은 일 원의 오차도 놓치지 않는다는 것. 타인의 속도가 아닌 나의 속도로 나아가라고 해. 바쁘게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 가난한 사람이 분주하다는 것이지. 세금이나 공과금은 기쁘게 내라고 해. 세금은 돌고 돌아서 세상을 기쁘게 하는 돈이라는 것. 그다 마음 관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공경하고 감사하는 마음, 신앙의 문제인 것 같네. 어떻게든 해내겠다는 것은 부자의 계단으로 가는 길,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것은 가난의 계단을 오르는 것이라고 해. 작은 지출부터 신경을 쓰면 개인 파산에 이를 일은 없다는 것. 할 수 없는 이유는 버리고 할 수 있는 이유를 찾으라고 해. 부자가 되는 사람은 시작하는 사람. 무리하게 아끼고 안 쓰면 언젠가는 지치고 만다. 애쓰지 않아도 돈이 모이는 시스템을 만들으라고 해. 카드 결제 예정 금액과 현재 자산 파악은 필수라는 것. 구체적인 금액을 계산하는 습관을 필요로 한다는 것이야. 시험을 잘 친 사람이 틀린 문제를 아는 것처럼 지갑의 현찰도 은행 계좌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야. 좋은 일을 하면서 돈까지 벌면 더 행복하지.
일을 좋아한다는 것에 더하기 돈을 좋아한다를 붙이라고 해. 술자리에서 험담이나 에스엔에스 끄적거리는 불만은 치우라는 것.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망한다는 것이야. 부자는 부의 지속이 가능한 사람. 반성보다는 개선점이라는 것. 후회만 하지 말고 개선 방안을 찾으라고 해. 상상은 그 사람이 실현할 수 있는 범주라고 하네. 꿈과 현실을 상상의 계단으로 연결하라고 해. 꿈에 도달하는 거리를 구체적으로 그리는 것이 가난과 부자를 나누는 핵심이라는 것. 부의 시작은 여윳돈이 있으면 도전할 용기가 생긴다. 부자가 되려면 다른 각도에서 세상을 보는 것부터 하라고 해. 인생에 용기가 뒷받침되려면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언제까지 얼마를 모을지 구체적인 계획 짜기도 있네. 삼 년, 오 년, 삼천만 원의 밑천 만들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이야. 밑천을 만들면서 당신의 돈에 대한 체질도 개선하라는 것이고 불, 불필요한 물건, 인간관계, 소비도 버리라고 해. 밑천이 모이는 기간은 부자가 되는 준비 기간이라는 것. 재테크 관련 도서를 읽으면서 공부하라고 해. 필요한 것은 돈의 움직임을 추리하는 것이라는 것. 급여 외에 부업으로 돈도 벌어보라고 하고 밑천이 모이기까지 돈의 감도를 갈고 닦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투자로 얻은 이익은 장기적인 안목으로 굴려라고 해. 돈이 왕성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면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해도 좋다네. 의식적으로 운을 부르는 말을 해라고 해. 가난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것. 부자가 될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야. 말에는 불가사의한 힘이 있어서 투자를 아무리 공부해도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운과 친구가 되라고 해. 운을 부르는 부분, 신의 영역이지 싶다고 말하네. 여기까지야. 부자의 생각 습관, 행동 습관, 자기관리, 마음관리 모두 다 내 것으로 만들어서 선한 부자가 되기를, 바람을 살피고 파도를 읽으며 고기를 잡으러 나가는 프로가 되기를 바래. 여기까지야. 안녕.